Hello everyone. Good morning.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외국인을 위한 전통시장 가이드 서비스 mapin의 피엠 윤리현입니다. 네, 저희의 mapin의 핵심 가치는 네, 외국인에게 전통시장의 컨텐츠를 제공하고 이로써 특별한 경험과 즐거움을 제공하고자 하는 것에 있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과 같이 서울시 외국인 네, 주민등록 총괄 통계를 통해서 이제 추- 동작구 내에서 충분한 시장 규모가 존재한다는 것을 확인을 했고, 어, 그리고 외국인이 선호하는 체험관광 컨텐츠를 확인한 결과로 어, 외국인들이 길거리 음식이라든지 전통시장 체험과 같은 그 한국의 문화 체험에 대한 니즈가 존재한다는 사실도 파악을 했습니다. 어, 더 나아가서 저희 동, 저희 학교가 있는 동작구의 어, 자치구별 전통시장 통계에서 총 이십오 개 자치구에서 저희 동작구의 전통시장 개수가 열아홉 개로 육 위에, 육 순위에 지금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시장의 개수가 되게 많고 다양하다는 것에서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았는데요. 네, 저희는 실제로 어, 일본, 대만 교환학생들을 인터뷰를 통해서 얼마나 한국 문화 체험의 주요 인사이트를 도출해낼 수 있었냐면은 어, 그 일본 친구가 저한테 말해주기를 현장에서 시장에 갔는데 현장에서 의사소통이 너무 힘들어서 대화 자체를 꺼려하고 이제 손가락질로 가르키거나 이렇게 주문한 적이 많았다. 그리고 정보를 찾으려고 웹사이트나 뭐 네이버 지도를 직접 깔아서 했는데 시장 내에 있는 가게들의 정보가 턱없이 부족하더라 라는 페인 포인트를 발견을 했고요. 어, 이런 페인 포인트를 통해서 저희가 얻은 인사이트는 외국인 고객이 현재로서 전통, 동, 전통시장에서 언어 장벽과 그리고 정보 부족으로 인한 불편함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네, 깨달았습니다. 어, 이 외에도 개인 포인트로서 어, 얼마나 이 외국인 친구들이 한국에서 어떤 니즈가 있나 살펴봤는데 어, 현지인과 똑같은 삶이라든지 그런 문화를 향유하고 싶어하는 니즈를 파악을 했고요. 어, 그래서 외국인 고객들이 저희 전통시장에 방문을 해서 시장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네, 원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저희의 약간 저희 서비스의 journey map인데 저희 서비스는 좀 특이하게도 시장에 방문하기 전과 시장을 방문하면서 그리고 시장을 방문하고 나서도 저희의 서비스는 쭉 이렇게 이어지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어, 저희는 시장을 방문하기 전에 저희 앱 서비스를 통해서 시장 정보를 키워드 단위로 검색을 해서 이제 맞춤형으로 검색을 할 수 있게끔 구성을 했고요. 어, 그리고 실시간으로 의사소통을 지원하는 이제 에이아이 챗 시뮬레이터를 구성을 또 했고, 그리고 리뷰 작성과 포인트 적립, 그리고 이러한 포인트를 어, 리워드, 온누리 상품권으로 교환할 수 있게끔 컨텐츠를 마련을 했습니다. 어, 이로써 맞춤형 대화뿐만 아니라 이제 에이아이로 대화 연습을 미리 해볼 수 있고, 그리고 실시간으로도 그 대화를 진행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주체적으로 좀 더 경험할 수 있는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인데요. 저희 그 비즈니스 구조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저희의 핵심 수익 원천은 이제 시장 측에서 마케팅 광고 비용을 지불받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과 같은 이제 지자체와 협력을 통해서 온누리 상품권 관련한 지원을 받거나 정책적으로 좀 더 백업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장 마케팅 비용과 어, 지자체와의 공공 파트너십을 통해서 수익을 창, 창출할 예정이고요. 어, 이제 저희의 핵심 기능 쪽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의 홈 화면이고 카테고리별로 이제 저희 유저들은 해당 어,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fresh, 스낵, 굿, 굿즈, 레스토랑에 대한 카테고리별로 클릭을 하면은 거기에 대한 시장 정보들이 나오고요. 서치 바에서 이제 예를 들면 떡볶이를 검색을 하면은 떡볶이를 포함하고 있는 가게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에이아이 챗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해당 식당에 대한 주제에 대한 컨텐츠를 이렇게 나열을 해주고, 유저가 이거를 컨텐츠를 선택, 선택을 하게 되면 관련 예상 질문과 답변을 주고받으면서 어떤 그 가게에서 어떻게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학습을 미리 하- 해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리워드 방식을 채택을 해서 저희가 영수증을 오씨알 기술로 적용을 해서 텍스트를 인식하고 리뷰를 확인할 수 있으면서 그리고 네네.
네, 발표는 여기까지 가겠습니다.